안녕하세요. 꽃보다 다육입니다. 이렇게 지금 애들이 들어온 애들이 있죠. 저희가 지금 오전 8시가 조금 넘었는데 이쪽이 사실 10시가 되면 해가 사라져요. 사라지는데 지금 비가 오지는 않고 온도는 뭐 영상 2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한 일주일 정도 한 영하로 내려갔는데 제가 다육이 요 아이들을 키워보니까 그 정도는 괜찮거든요. 11월 달 날씨는. 근데 추위가 작년보다 더 추울 것이라는 제가 기상 일기예보 <laughs> 예측하시는 분들 유튜버님들 걸 봤어요. 작년보다 뭐 더 추울 것이다, 뭐 35년 만에 추위. 근데 제가 알기로는 작년은 더 뭐 몇 년, 몇십 년 만에 추위를 알고 있었는데 일단 걸이대 하우스를 오픈해줄까 합니다. 여기는 제가 비를 맞췄던 아이들 이렇게 사실 이 로치가 <laughs> 얘가 로치거든요. 로치 약간 좀 이상해요. <laughs> 약간 투명한 거지 것 같고, 이게 작년에 얘가 라울하고 교배종이에요. 충맹간의 교배종. 근데 이 아이를 작년에 냉해를 입어갖고 라울까지 해야 되니까 이렇게 그 없죠. 얼굴이 위에 길게 목대가 있었는데 이렇게 하고 새로 나오는 얼굴이에요. 그 냉해를 작년에 입어서 새로 올해 이렇게 나오는 얼굴인데 요즘에 이제 걸이대에다 내놓고 달구고 있는데 너무 햇볕에 빵 내놓으면 안 좋아갖고 제가 그늘에다가 약간 이쪽에 벽면이라 해가 잘 들지 않는 곳이거든요, 이쪽이. 그래서 이쪽에 뒀다가 지금 비를 맞추기 위해서 이쪽으로 이동하고 이쪽에 있는 애들은 뺐어요. 빵빵하고 좀 추위에 약한 라울을 빼고 얘는 충맹간의 교배종이라 그냥 뒀는데 약간 제가 봤을 때 약간 투명한 감은 있긴 한데 괜찮아 보여요. 일단 괜찮아 보이는데 제가 영하 7도 11월 달에 냉해를 입은 아이죠.
냉해를
입었을 때 라울이 대표적으로 냉해 가장 거리대에서 제일 먼저 입는 애가 라울이에요. 그래서 라울이 냉해를 입었거나 아니면 다른 다육이가 냉해를 입었을 때 우리가 이제 다항을 하죠. 처음 키우시는 분들은 잘 몰라요. 냉해를 처음 입었으니까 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추운 곳에서 냉해를 입었으니까 따뜻한 곳으로 데리고 들어와요. 따뜻한 방안이나 아니면 따뜻한 뭐 드라이기로 이렇게 말리거나 따뜻한 곳에 두시면 절대 안 됩니다. 절대. X. 안 되고 얘를 어떻게 돼야 되냐면 온도 차이가 바깥에서 안으로 들어올 때 별 차이가 없는 곳에 두셔야 돼요.
그리고 서서히 이제 베란다 안으로 들이는 게 좋은데, 가장 먼저 베란다 안에 들이는데 15도가 넘지 않는 곳에 조금 서늘한 곳에 두시면 좋아요. 그래서 5도에서 10도 사이에 두셔야 얘가 이제 서서히 회복을 하는데, 너무 따뜻한 곳에 들이면요, 무름으로 갑니다. 바로 물러갖고 죽어요. 그리고 냉해를 입은 애들은요, 사실 이렇게 멀쩡해 보여도 나중에 이 목대 줄기가 서걱서걱거리면서 없어져요. 이게 보기에는 멀쩡한데 목대가 그래도 냉해 괜찮은가 보다 했는데 나중에 서걱서걱 해갖고 여기가 텅텅 수수깡처럼 비어버려요. 그리고 위에 있는 얼굴들은 싹 죽고 다시 이듬해 새로운 얼굴들이 나와요. 그래서 절대 따뜻한 곳에 두면 안 되고, 냉해를 입었을 때는 5도에서 10도 사이에 두셨다가 15도 이렇게 점점점 온도를 15도 이상으로 두시지 않는 게 좋아요. 냉해 입은 애들은 바로 따뜻한 곳에 들이는 게 제일 안 좋은 처방이고요. 좀 이렇게 그냥 저 같은 경우에 두 아이가 있었어요. 바로 베란다 안에 들인 애가 있고, 그냥 걸이대 하루 정도 더 뒀다가 들인 애가 있었는데 별반 차이는 없어요. 근데 제일 위험한 거는 따뜻한 곳에 얘를 생각해서 들였던 곳이 얘를 바로 물러버리게 해요. 그래서 서서히 5도에서 10도 사이에 뒀다가 15도까지만, 너무 따뜻한 곳에 두시지 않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얘는 저희 차르카분에 심은 아이인데 다 틀려요. 그래서 얘는 잘 버텼고, 그리고 얘는 그 바깥에 노숙을 그냥 막 시켰어요. 이게 제가 2,000원짜리 라울을 데리고 와서 차르카분에 심어갖고 <laughs> 별로 이렇게 예쁘지 않아갖고 영하 6도, 7도 뭐 이렇게 뒀는데 괜찮아요. 근데 다른 라울은 냉해를 입었는데 요 차르카분에 심은 애만 냉해를 안 입었어요. 요 화분에 심은 애만 <laughs> 냉해를 안 입고 신기하죠? 요 로치는 냉해를 입어갖고 새로 나오는 거예요. 새로 이렇게 얼굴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일 위험한 행동이 따뜻한 곳에 바로 들이는 게 가장 위험한 행동이고, 5도에서 10도 사이에 두셨다가 나중에 15도까지만 두시는 게 좋습니다. 추운 애들은 걸이대, 그 라울이 좀 추위에 약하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집집마다 라울이 그 냉해를 버티는 게 많이 달라요. 그래서 라울은 이렇게 영하로 내려간다 그럴 때는 들여놓는 게 좋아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면 얘도 염좌도 추위에 약하다 그러죠. 근데 제가 어제 비를 맞힌 거죠, 다. 버날레스도 그렇고, 얘가 지금 유조곡이에요, 유조곡. 저희 집 무뚱이 얘도 10년이 넘은 아이인데 이게 나무가 고목이 된 게 보이시죠? 얘가 그래서 얼굴이 이게 계속 나이를 먹다 보면 애들이 얼굴이 무거워져요. 목대는 요렇고, 얘네들이 원래 목대 줄기가 굵은 애들이 아니라 이렇게 있는데 아주 오므려 있었어요. 얘도 잠에서 들깬 듯이. 근데 사실 물을 좀 안 줘서 오므려져 있어갖고 비를 좀 맞아라 하고 내놨더니 야, 물 반응을 금세하네요. 활짝 폈어요. 확실히 입김이 나옵니다. 말할 때. 입김이 나와요. 입김이 나와요. 좀 추운 거거든요. 네. 얘도 그늘에 벽면에 있다가 제가 이쪽으로 옮겨준 거예요. 비 맞으라고 이렇게 있죠. 요 아이들은 다 비 맞은 애들이에요. 석연화는 원래 추위에 강하고, 달마도사, 얘가 달마도사거든요. 얘 많이 탔죠? 뒷입장이. 저게 봄에 많이 타고, 작년에도 많이 타고, 쟤는 올해도 많이 타고, 햇볕에 계속 있어야 되는데 들어갔다 나갔다 하면 저렇게 타요. 얘 립스틱 올여름에 되게 고생했는데 제가 얘를 들여놓지 않았네요. 얘는 좀 들여놨어야 되는데, 얘가 덴트라 잼, 이렇게 했어요. 애들 물 먹은 게 보이긴 하네요. 이렇게. 근데 하루 만에 금세 빵빵해졌네. 빗물 먹고. 이렇게. 얘는 저희 집 묵둥이, 얘도 황홀한 연꽃인데 얘가 올해 응애 때문에 좀 고생을 했어요. 그래갖고 그냥 두는데, 작년 뭐 11월 영하 7도는 뭐 그냥 노숙을 했던, 위에 뭐 비닐하우스 뭐 신문지 덮고 노숙을 했던 저희 집 양진. 올여름에 이렇게 고생을 해갖고 제가 양진을 새로 들였죠. 얘가 진짜 되게 예뻤었는데, 얘가 응애약 치고 나서 약간 좀 여름도 그냥 잘랐던 것 같아요. 응애약 치고 나서 약해를 좀 입어갖고 잎을 많이 떨궜어요. 그러니까 응애 때문에 좀 이렇게 됐죠. 약을, 그것도 독한 약을 여름에 치니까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됐는데 이렇게 했습니다. 저쪽에 하우스를 한번 열어볼게요. 페트병은 이렇게 잘 있고, 내일은 괜찮은데 내일 지나고 나서 목요일까지는 영하로 한 1, 2도까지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추운 라울 같은 경우에는 너무 추위를 타는 애들은 되게 못 나지거든요. 얘도 라울까지요, 충맹도. 그래서 못 나지기 때문에 내려갈 때는 그 하우스에 두는 것보다 안에 들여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하우스에 이렇게 두고 밖에다 두고 신문지 덮어주고 그러잖아요. 그런 것보다 라울 같은 경우에 들여놓는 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이렇게 있는데 다육이는 진짜 이렇게 많이 들여놓다가 화분에 그 마사토가 많이 떨어져요. 그래서 이렇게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 마사토가 진짜 집어놓다가 많이 이렇게 바닥에 흘리고 자빠뜨리고 넘어뜨리고 해서 이렇게 마사토가 이쪽으로 왔습니다.
이쪽으로 왔습니다.
얘도 이렇게 비를 맞았고 얘도 비를 맞았어요. 얘도 여름에 고생을 많이 해갖고 잎을 벗겨봤습니다.
하우스를 벗겨봤습니다.
벗겨봤는데 이렇게 있어요, 애들이.
이렇게 파랑새도 있고 이렇게 슈퍼클론도 있고 멀로랑 거의 파랑새랑 같은 빛을 하고 있죠. <laughs> 신기하게도 어머, 얘도 이렇게 묵으니까 너무 예뻐지네요. 제가 얘를 처음 그 다육이를 키웠을 때 다육이를 들이면서 꼭 네이버에 이미지 검색을 해봐요. 이미지 검색을 하게 되면 그 이제 뭐 1,000원짜리 뜨고 2,000원짜리 뜨고 진짜 뭐 묵은 애들도 뜨고 햇볕이 많아서 잘 달궈진 애들도 뜨고, 그래서 그 다양한 그 다육이 얼굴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갖고 제가 네이버에 많이 검색을 해보는데, 그러면 이제 최고 절정인 그 아이의 아름다움을 이제 뽐내는 다육이들도 많이 올라와갖고, 파랑새 검색을 해보니까 요 아이가 되게 빨갛게 물이 드는 거 보고 깜짝 놀랬던 기억이. 그래서 파랑새를 초보 때는 좀 키울 줄 못해갖고 여러 번 실패를 봤었는데 계속 데리고 오는 거죠. 얘 예쁜 모습을 이미지를 봤기 때문에 나도 저렇게는 못했더라도 얘가 되게 예쁜 애구나 하고. 근데 지금은 흙을 예전처럼 쓰지 않으니까 그 흙에 대해서 초보 때는 그냥 대충 썼는데 지금은 대충 쓰지 않고 저만의 그 다육이 농원하고 다육이 전용 흙을 파는 거 있죠. 그런 게 사실 저희 집하고 맞지 않아 갖고 제가 거기다 마사토를 많이 섞고 나서 애들이 죽지 않았어요. <laughs> 죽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잘 크고 있는. 근데 이렇게 멀로가 지금 파랑새 빛깔 비슷하게 하고 있죠. 멀로가 아주 예쁘게 있네요. 멀로. 얘가 왜 이렇게 하엽이 지고 여름에, 그러니까 여름 올여름 더워서 고생한 것도 있었는데 꽃대를 올려갖고 하엽도 지고 얼굴도 둥성둥성해지고, 애들이 그 꽃대를 올리는 건요, 사람을 치자면 임신을 한 거와 같아요. 그러니까 여자들이 아기를 낳고 나면 몸이 좀 많이 달라져요. 이렇게 보면 다육이도 꽃대를 올리면 얼굴이 틀어지고 하엽도 많이 지고 얼굴도 작아지고, 개중에 또 이제 하늘로 가는 애도 있고, 개중에 또 이렇게 군생으로 만들어주고 가는 애도 있고, 다육이 특성상 많이 틀리거든요. 사람마다 또 다 다르죠. 이렇게 있죠. 청키도 보이고, 청키가 진짜 여기 얼굴이 한 두 개만 있어도 예쁠 텐데 <laughs> 셀카봉으로 촬영하면서 치면서 얼굴이 얘가 잘렸어요. 이렇게 제 예쁘죠. 지금 앞을 보고 있는 애를 잠깐 돌려놨습니다. 이렇게 천엽 변경. 이 아이는 노란빛이 아주 예쁜 천엽 변경입니다. 이렇게 지금 그 바위소리 월동이 된다 그러지만 이렇게 지금 요런 모습을 하고 있어. 하엽이 많이 됐죠. 하엽을 신고서 한 번도 안 떼어지고 요 자리 그대로 두고, 오는 비 다 맞춰가면서 키웠는데 이렇게 했습니다. 춥긴 춥네요. 오늘 눈 오는 곳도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보면 화분을 위에 들이다가 많이 떨어뜨려요. <laughs> 이렇게 해갖고 얼굴이 많이 망가지죠. 이렇게 고왔던 얼굴을. 이렇게 했고, 얘도 화분을 떨어뜨려갖고 지금 손톱 끝이 이렇죠. 허니핑크 이렇게 했습니다. 얘가 바이올렛 퀸. 뭔가 이름이 그때 생각이 안 났는데 나중에 생각해보니까 바이올렛 퀸, 오팔리나 다 잘 있어요. 마왕 루비의 네클레스 같이 심어준 애가 엄청 자라갖고 이렇게 머리카락처럼 <laughs> 이렇게 라푼젤처럼 머리가 이렇게 자랐답니다. 이렇게 마왕도 잘 있고 저희 립스틱도 잘 있고. 그렇지만 이제 초보자님들 처음 내놓으시는 분들은요, 영하로 떨어진다 그러면 저녁에 꼭 신문지하고 비닐을 덮어주세요. 처음이니까. 라울 같은 거나 이렇게 염자 요런 애들이 추위에 약하다 그러죠. 잎 얇은 에오니엄 속 요런 애들도 추위에 약해요. 근데 제가 어제 비를 마치고 근데 잘 있네요. <laughs> 잘 있는데 그래도 조심하는 게 좋고, 또 산간 지역은 되게 또 춥답니다. 그래서 강원도에서는 지금 눈이 오고 그러죠. 대설주의보, 한파주의보 이렇게 있는데, 제주도에도 이렇게 제가 알기로는 중부도 추운 지역은 비가 오다가 눈발이 날리고, 댓글 보니까 우박이 내렸다는 곳도 있어요. 근데 우박을 맞게 되면 다육이가 이렇게 상처가 나거든요. 이게 상처가 이렇게 살짝 나요. 근데 저는 처음 저도 우박을 맞춰봤을 때는 요 정도 살짝 몇 초, 15초 내린, 15초도 안 내렸었나? 근데 영상을 촬영하다가 갑자기 우박을 내렸었는데, 그 정도는 저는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농사 짓는 분들은 알죠. 우박을 맞춰보신 분들은 그럼 과실 같은 게 피해가 엄청 심해갖고 한 해 농사를 다 망쳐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추운 지역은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산간 지역, 그리고 바닥에 내려놓고 키우시는 분들은 저희처럼 이렇게 공중에 매달아 놓고 키우는 거랑 많이 틀려요. 냉기가 더 많이 몇 배로 올라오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슬슬 초보자님들은 안으로 들이는 게 낫고, 좀 모험을 걸겠다, 꽃보다 다육이가 영하 7도까지 12월 달 버텼다 얘기하니까 나도 모험을 걸겠다 하는 거는 <laughs> 조심하셔야 합니다. 경험이 없었기에. 또 저는 저도 영하 7도까지 작년 11월 달 경험한 거는 작년이 처음이었어요. 이렇게 오늘 이렇게 한 목요일까지 영하 1도, 2도 이렇게 내려간다 하니까 산간 지역은 더 내려가요. 저희가 그렇게 내려가면 강원도 뭐 철원, 동두천, 포천, 그리고 전원주택을 짓고 산골에 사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매우 추워요. 그래서 많이 다르기 때문에 조금 조심은 하셔야 돼요. 오히려 추위 타는 애들은 더 얼굴이 못 나지기 때문에 추위 타는 애들은 들여놓는 게 좋습니다. 특히 라울 같은 애들은 진짜 못 나지고 죽잖아요. 이렇게 줄기가 냉해를 입어서 죽어요. 그래서 그런 애들은 못 나지기 때문에 들여놓는 게 좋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꽃보다 다육이 안녕.